여러분 안녕하세요. 모두다좋아육입니다. 이제는 제 목소리만 들어도 어딘지 아시겠죠? <laughs> 늘상 똑같은 목소리 똑같은 멘트로 <laughs> 저희 옆지기가요. <laughs> 아우야, 너 저기 시청하시는 분들이 네 목소리만 들으면 누군지 다 알겠다. 그리고 똑같은 멘트로 지겹지도 않겠냐? <laughs> 어떻게 지겨우실까요? <laughs> 그리고 저를 놀려댑니다. 그래도 꿋꿋하게. <laughs> 요 앞에 있는 아이 소개해 드리려고 그래요. 요 다육은 옛날 다육. <laughs> 여러분들이 보셨을라나 모르겠는데 여기 농장에 있어서 제가 마디바를 닮은 듯, 근데 마디바는 프릴이 있잖아요. 더 엽성도 두껍고 프릴도 있고 잎장에 여기 요런데 프릴도 생기면서 그렇게 프릴이 많이 지면서 색감도 더 핑크색으로 물드는 게 마디바. 그 다음에 며칠 전에 요거를 보니까 며칠 전에 제가 핑크릴리 군생 내보내 드렸잖아요. 핑크릴리 내보내 드렸는데 삼두 군생을. 근데 그 아이도 약간 닮은 듯 해요. 그 아이도 닮은 듯하고 사랑과 영혼을 닮은 듯도 하고, 근데 이름은 가젤이랍니다. 지젤이라고 할 뻔했어요. 지젤이라는 창도 있잖아요. 근데 지젤이라고 할 뻔했는데 지젤이 아니고 가젤. 옛날 다육이래요. 옛날 다육. 근데 요 아이 엽성도 괜찮고 물도 더 진하게 물드는 그런 아이인데 지금은 물이 그렇게 많이 안 들었네요. 그래서 요 아이 보자마자 또 데리고 왔습니다. 마디바필도 있으면서 핑크릴리. 근데 핑크릴리는 잎장이 더 얇은 쪽에 속하고요. 요 아이는 조금 더 도톰해요. 아까 제가 소개해드린 사랑과 영혼, 그거랑도 조금 비슷한 느낌이 들어요. 비슷한 느낌이 들지만 그래도 요 아이 소개시켜 드릴까 하는데 화분은 12cm 화분이에요. 12cm 화분에 러블리 로즈님이 촬영하면서 맨날 하엽 뗐다고 하엽 좀 떼지 말라고. <laughs> 근데 또 저는 하엽을 떼고 점검을 하고 물이 얼마나 고픈가 깍지가 있나 이런 거를 또 보고 싶은 마음에, 근데 요거는 <laughs> 반만 떼었어요. 반만 제거를 하고 그냥 놔뒀어요. 근데 요거 제가 보니까 흙도 완전히 굳어 있어요. 흙도 완전히 굳어 가지고 밑으로다가 많이 내려앉았는데 중간 복토를 해주면 좋겠다. 집에서 받으셔가지고 요 화분 밑에다가 흙을 좀 채우셔서 요렇게 중간 복토로다가 해서 요 높이까지, 화분 높이까지 흙 높이를 맞춰주면 요 아이들이 지금은 상관이 없어요. 흙이 다 완전히 말라 있기 때문에. 그런데 집에서 또 받으셔가지고 아, 물 주고 싶어 그러시면은 중간 복토 해주시고 물 주시고 화분 높이를 요만치, 흙 높이를 요만치 화분 여기하고 같이 높이를 맞춰주시면 좋을 듯 해요. 그래서 요거 설명드리고요. 뒷잎장서부터 이렇게 핑크하게 물이 드는데 아무리 봐도 핑크릴리랑 닮은 듯 합니다.
<laughs> 근데 제가 봐도 조금 다르긴 해요. 다르긴 하고, 그래서 요 아이 엽성도 좋고 하엽도 많고 목대도 있고, 그래서 요 아이 제가 입고를 시켰어요. 그래서 중간 복토를 해주면 좋을 듯 하고요. 이렇게 보니까 제가 하엽 다 떼었어요. 흙을 <laughs> 요러면 웃을 수밖에 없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목대가 저렇게 튼실하고 좋답니다. 그래서 목대까지 흙을 심어주면 좋을 듯 하고요. 색감은 요렇게. 아직 물이 들은 게 아니랍니다. 그래서 요 아이는 그래도 목대가 있어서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, 요런 아이들은 이렇게 화분 속으로다가 좀 들어가서 있잖아요. 요 아이는 하엽을 제가 제거를 안 했는데 한 3개 정도는 제거를 안 했어요. 근데 요게 흙이 너무 밑으로다가 유실이 됐기 때문에 이 다육이 자체가 밑으로, 화분 밑으로 이렇게 내려앉잖아요. 그래서 분갈이를 나중에 하시더라도 중간에 복토를 해주시고, 중간 복토 하기는 쉽잖아요. 여기다가 흙만 받아가지고 이렇게 올려 놓으시면 이 아이들이 통풍이 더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래서 이런 모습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색깔이 많이 안 들었어도 요 아이 많이 없어서 그냥 제가 다 입고를 시켰어요. 요 아이 여기 더 쭈글쭈글하죠. 그래서 요런 아이도 있고요. 요 아이도 목대 이렇게 좋습니다. 요 아이 자구를 3두예요. <laughs> 양쪽에서 자구를 내고 있어요. 자연 자구를. 그래서 요렇게 입고를 시켰고요. 요 아이도 보시면 화분 밑으로 많이 들어가서 있잖아요. 그래서 요렇게 흙을 복토를 해서 올려주시면 좋을 듯 해요. 뒷장부터 핑크핑크하게 가젤, 가젤, 지젤이 아니고 가젤. 지젤은 빨갛게 물든답니다. 지젤은 빨갛게 물들고 요 아이 가젤. 그래서 요렇게 요 아이 이렇게 흙이 많이 유실이 됐고, 목대 요거 떼면은 목대가 나옵니다. 이렇게 목대 나오고 목대 나오는데, 그래서 얼마나 단단한지 하엽도 몇 단을 가지고 이런 아이 소개시켜 드려요. 가젤. 그래서 엽성은 다 좋고요. 길쭉길쭉하고, 그래서 요 아이 가젤 소개시켜 드리고, 예, 이렇게 대부분 1두예요. 2두, 3두는 하나씩 밖에 없어요. 그래서 요 아이는 뒷입장서부터 이렇게 물이 듭니다. 더 빨갛게 물들 거고요. 반짝반짝. 그래서 요 아이 이렇게 가젤 요 아이 소개시켜 드리고 잠시 후에 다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